네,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는 아, 많이 본 차죠. 실내 디자인이 그래도 보면 누가 봐도 이거는 볼보라는 걸 알게 될 것 같아요. v60 크로스컨트리, 예, 시승, 미디어 시승 행사가 있는 시승을 하고 있어요. 아, 이번에는 또 아주 멋있는 남자가 옆자리에 저보다 덩치도 크고 키도 크고 잘생겼어요. 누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 볼보 자동차 홍보 담당하고 있는 트레인 박범선이라고 합니다.
예, 박범선 군.
네,
애인 있어?
있어요. 네.
예, 예, 아, 제게 연락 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카리포트 영상을 통해서 아마 새로운 여친이 생기지 않을까. <laughs>
그러면은 좀 괜찮긴 하겠네요.
음, 어, 뭐 v60을 타면서 이제 애인을 태우고 다니는 거지.
네. 근데 님은 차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럼?
나 원래 나는 해치백이나 왜건형을 되게 좋아해. 세단보다는 좋아하는 편이라 솔직히 나는 갖고 싶어.
네, 네.
근데 특히 볼보차라 그러면 나는 갖고 싶은 이유가 제일 첫 번째가 나는 오디오.
음, 오디오.
어, 어, 바우스 앤 윌킨슨 오디오, 이 오디오가, 아, 나 여기에 오디오의 마력이 완전히 넘어간 것 같아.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바울쌤 네. 그렇죠, 그렇죠. 저도 이 그래서 볼보 차를 탈 때는 얘 때문에라도 아니면 나중에 차를 구입할 때 고려를 하는 게 항상 오디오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바운스 위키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는 프로나 아니면 인스크립션 다른 모델 같은 경우 인스크립션 모델로 항상 구매를 하려고 하거든요.
음, 음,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오디오가 참 특히 이제 차라는 것이 요즘 세대, 요즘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만의 공간이잖아요. 이동 수단뿐만이 아니라 그거에 많은 영향을 주, 주는 것 같아요.
그렇지. 음,
오디오가.
음.
그래가지고 네, 여친이 또 있으면은 만약에 생기면은 좋은 노래를 좋은 오디오로 들려줘야 되니까.
<laughs> 그렇지. 이, 어, 좋은 오디오 이 분위기가 살아나야 이게 또 이게, 어, 아, 이건 뭐 데이트용으로 딱이라는 얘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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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데이트용으로도 딱이지만 이 차는 사실 한 삼, 사십 대 더 나아가서 뭐 사십, 오십 대까지도 나갈 수 있는데 삼, 사십 대 같은 경우에는 결혼 안 하신 분들이면은 평소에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일을 하시, 아, 일을 하실 때 출퇴근을 하실 때 이 차를 출퇴근하시겠죠, 그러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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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얘가 세단의 이런 그 주행 성능과 그런 이제 승차감을 제공해 주니까 그런 면에서 참 좋고, 주말에 아니면 휴가 때 놀러 가실 때 각자 본인 개인 여가 생활이 있잖아요.
어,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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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또 이제 뭐 휘게 라이프고 이제 나만의 삶을 찾는 게 다 이제 트렌드가 됐잖아요, 작년부터.
그렇지.
그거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주말에 어디 축구를 하러 가거나 농구를 하러 가거나 아니면은 뭐 여름에는 서핑하러 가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아,
그러면은 뒤에 얘 같은 경우에는 뒤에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음, 음, 음.
이열 폴딩 하면은 서핑보드 하나쯤은 뭐 충분히 넣을 수 있고.
그렇지. 이 장점이 그건 것 같아.
네, 그렇죠.
왜건의 장점이 이 공간 수치가 문제가 아니라 이 길고 큰 거, 스키나 어, 서핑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실을 수 있는 어, 그런 길이가 나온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
네, 맞아요. 네, 그런 것들을 충분히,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기본 트렁크 용량이 오백이십구 리터예요.
음,
그리고 이열 폴딩하면 최대 천사백사십일 리터인데 X, 네.
음. 지금 그러면 엑스씨 육십보다도 좀 넓은 거잖아. 더 큰 거잖아.
네, 그렇죠. 엑스씨 육십이 기본이 오백오고 최대가 천사백삼십인데 같은 육십 클러스터인 엑스씨 육십보다 훨씬 넓고, 볼- 사실 볼보 모델 중에서 이제 크로스컨트리 브이구십 모델 있잖아요.
어, 음,
십칠 년에 출시 모델.
음, 음,
걔 다음으로 적재 공간이 제일 넓은 차량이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세단의 뭐 승차감, 뭐 주행 성능, 그다음에 뭐 왜건의 그런 어쨌든 왜건 베이스다 보니까 왜건의 이런 적재 활용 능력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최저지상고도 이제 일반 브이구십 모델보다 칠십사 밀리미터 정도를 이제 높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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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좋아지는 게 오프로드 대항력도 생기고 여기에 기본 사륜구동 베이스가 있으니까 확실히 오프로드를 좀 즐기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차를 이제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대안으로도 생각하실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그런 점에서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저는.
어, 세단의 베이스에 오프로드만의 그 성능까지 갖춰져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뭐 레저 활동을 하기에 못 가는 곳이 없는 거지, 대부분이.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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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음, 이 프로라야 시트뿐만 아니라 엄- 이게 프로가 아니면 솔직히 육백십만 원 차이에 아, 차이가 너무 많아.
네, 맞아요. 네, 육백십만 원짜리.
누구나 다 프로를 살 것 같아. 근데 왜 그전에는 지금까지 옵션 높은 거를 inscription이라고 그러다가 왜
음, 프로랑 일반 그거 적용되는 거는 크로스컨트리 라인업만 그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엑스씨 사십, 육십, 구십 아니면 에스 구십 뭐 이런 모델들은 다 인스랑 모멘텀, 엑스씨 사십 같은 경우는 가운데 이제 아이디자인도 껴있잖아요.
음, 인스크라고 나오고 어,
네, 그래서 저희가 크로스컨트리 라인업만 이렇게 프로랑 뭐 이렇게 구별을 짓는 거고, 나머지는 다 네.
음, 그러면 그 전에 브이 구십도 프로라고 나왔었나?
네, 크로스컨트리 브이구십도 그냥 크로스컨트리 브이구십 있고 상위 트림, 그거보다 최상위 트림을 저희가 이제 프로라고 하고 있어요.
아, 어,
굳이 비교를 하- 예, 굳이 비교, 비교를 하자면은 이제 프로를 좀 inscrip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냥 일반 아무것도 없는 거 일반 그런 크로스컨트리 모델을 모멘텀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두 프로랑 일반 모델 둘 다 아까 뭐 비엠더블유 스피커라든가 뭐 이런 inlay deco라든가 시트라든가 사실 뭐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도 있고 파크 어시스트 파일럿도 그 차이가 있긴 하지만 사실 IntelliSafe 시스템 같은 경우에서는 차이가 전혀 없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걸 몰랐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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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볼보 같은 경우에서는 모든 IntelliSafe 편의 안전 및 편의 사양들은 기본적으로 전 trim 전 모델 다 적용돼 있어가지고 그 점에서는 이제 굉장히 뭐, 뭐 육, 자기 본인 고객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어 시트 뭐 그렇게 막 크게 신경 안 쓰고 뭐 오디오까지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뭐 하면은 이 정도 오디오도 훌- 사실 훌륭하니까 비엠더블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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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나쁘지는 않지.
네, 그러면은 또 이제 그냥 일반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나 인스 trim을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지금 고속도로를 좀 계속 달리고 있는데 지금은 아스팔트지만 아까까지 아스팔트 노면이 아스팔트가 아니라 시멘트였거든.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하체의 소음이 좀 많이 오는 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
아,
기존의 다른 차보다는, 어, 다른 차에 비해서.
다른 차에 비해서는 네, 네, 네.
<laughs> 근데 솔직히 서스, 어, 어, 봐봐, 봐.
제가 뭐 다른 차를 뭐 비교할 수는 없으니까 네, 네,
지금 이제 아스팔트인데, 우 하고 이런 게 조금만 더 그 소음제를, 어, 저 달렸으면, 달았으면 더 좋지 않을까.
네. 정숙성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기본적으로 이제 아까 말씀하신 하- 하체 쪽이나 아니면 뭐 풍절음 쪽이나 좀 그런 노이즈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노이즈가 굉장히 그래도 정숙성이 있는 편이에요, 이 모델.
음, 음, 음,
그리고 오디오 틀면은 사실 잘 안 들려요.
음. 그치? <laughs> 어.
네.
근데 사이드 미러도 그래서 이 A pillar 쪽에 잘 보여서, 어, 시야 확보도 되게 좋아서, 어, 근데 다른 차에 없는 기능이라 그러면, 어, 뭐가 있지?
음, 맞아요. 네. 굉장히 좋죠.
뭐 오디오, 오디오 다, 나 오디오밖에 안 보여. 난 왜 이러지? 아니, 룸미러, 룸미러가 아주 너무 깔끔해서 이쁘고, 어, 너무 이뻐, 진짜.
룸미러, 네. 네.
아, 근데 여기 하이패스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거는 이제 국내산, <laughs> 어, 하긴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 룸미러가 모비스 걸 쓰거든.
네. 네.
음. 볼보가 가진 반자율주행, 주행 보조 장치죠. 네, 파일럿 어시스트를 지금 작동을 했습니다.
반, 네, 반자율 주행이라기보다는 주행 보조 장치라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 IntelliSafe 시스템 내에 있는 파일럿 어시스트 투, 투죠 지금 이제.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보니까 하고 계시네요, 지금.
음.
예.
어, 핸들 잡으라는 얘기가 빨리 들어와.
이게 아마 한 거의 칠, 팔 초 내로 이제 그 알림이 뜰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빨리 또.
그래서 사실 이제 파일럿 어시스트 기능을 쓸 때 저희가 이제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어쨌든 보조해주고 지원을 해주는 기능이니까 그래도 운전 때 항상 손을 이제 놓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기능을 쓰는 것을 저희가 말씀을 항상 드리거든요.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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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이제 뭐 시승이나 뭐 이런 거 하실 때 테스트 하실 때는 뭐 손 아예 떼고 이러시는 경우도 있지만 평소에 주행을 하실 때는 네.
음, 음. 이제 이 기능이 어지간한 차들보다도 이 스티어링을 잘 잡는다는 거. 이 차선을 센터에 그대로 잡고 가니까.
이게 네. 맞아요. 네, 저도 이게 평가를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굉장히 뭐 다른 브랜드 모델, 모델들에 비해서 이 기능을 가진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굉장히 차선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웬만하면은 차선이 잘 인식만 되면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거.
음, 음, 음,
어제 같은 경우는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는데 빗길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뭐 팔 어시스트 기능도 굉장히 잘 작동이 되고, 그리고 이건 아까 제가 따로 말씀드린 건데 굉장히 차체 자체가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요.
음, 음, 음.
네, 무게중심이 낮고 그럼에도 뭐, 이 최저시속가 좀 높아서 에스유브이 기능을 수행, 수행함에도 불구하고 무게중심 자체가 전체적으로 낮아가지고 낮은 편이라 굉장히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가지고 안정적으로 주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아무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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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네.
그치. 이 왜건이라든가 해치백의 자랑거리가 뭐냐면, 이 세단 같은 경우에는 앞뒤 무게 배분이 뒷부분에 트렁크 부분이 하였기 때문에 앞에 엔진 부분이 더 무거운데, 왜건 같은 경우는 앞뒤 무게 배분이 거의 오 대 오 가깝게 배분이 된다는 거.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거의 오 대 오죠. 네. 오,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그게, 음, 그게 아마 이 자랑거리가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래가지고 잘 잡혀있다 보니까 winding 같은 경우에서도 특히 얘가 정말 잘 잡히는 차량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 음, 음, 음,
움직임이. 보면은 에스유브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winding에서는 조금 불안불안한 면이 있잖아요.
음,
사실 차체 자체가 뭔가 무겁고 좀 이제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래도 스무스하게 잘 주행을 하고 뭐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앞좌석, 뭐 운전석, 보조석 둘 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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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고속도로 주행감이 아주 좋아.
좋죠.
너무 차분하고 딱 말 그대로 느낌 자체가 밸런스가 아주 좋다.
네, 맞아요. 네.
이 직진성이 직진 안정감이 정말 좋다라는 느낌이 딱 와.
그게 이 차의 사실 특성을 잘 살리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차 자체가 뭐 이백오십사 마력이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엄청난 고성능은 아니에요, 사실.
음, 음.
네, 그냥 어느 정도의 그 T5 엔진의 그 기능을 잘 수행하는 정도고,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안정적이고 고속 주행을 할 때도 흔들림이 없다는 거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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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뭐 백사십 넘어갈 때도 사실 백사십 정도의 속도로 가는지도 잘 몰라요, 사람들이.
음,
그만큼 얘가 이제 그런 말씀드린 것처럼 고성능 그런 하이 퍼포먼스 이런 컨셉보다는 패밀리 카 혹은 이제 본인의 이제 삶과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식의 lifestyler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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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얘가 지금 저희가 일단은 Swedish Adventure라고 지금 네이밍을 붙였는데, 그 어드벤처라는 게 이제 말 그대로 뭐 어디를 떠나라 뭐 이런 말도 물론 포함이 되겠지만은 요즘 세대 이제 여러 가지 특히 이제 젊은 삼, 사십 대 층들의 여러 가지 취미 생활이 있는데 그걸 다 충족해 충족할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을 갖추는 그런 식의 떠나라 어드벤처라는 닉네임으로 네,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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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떠나라는 의미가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가장이 가정을 이루고 일해서 어느 정도 성공을 다 했어요.
음, 음, 음,
이제 자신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예요. 이제 자기 옛날의 꿈을 찾아서 막 하고 싶은 걸 찾아서 이제 떠나는 거예요.
음, 음, 여유. 음, 음,
근데 이 차 자체는 지금 그런 길을 나가고 있는 이제 좀 더 젊은 층의 사람들이 이제 그 타겟으로 한 메시지 얘기를 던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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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저희가 어쨌든 볼보 브랜드 자체가 이제 점 그러니까요.
그럼 난데, 난데?
네. 하, 열심히 살고 계시잖아요.
어.
<laughs> 그래
아, 이걸, 이걸 사야 되는 거야?
오천만 원대만 땡기시면은 <laughs> 그래가지고 어, 볼보 브랜드 자체가 점점 젊어지고 있, 있잖아요, 사실은.
<laughs> 어, 어, 음, 그렇지.
네, 그래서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도 물론은 뭐 고정층이 있겠, 있으시겠지만 사십 대 이후부터 저희는 삼십 대까지도 이제 잘 판매가 이제 늘- 수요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차가 그리고 가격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왔어요.
음, 음,
네, 오천이백팔십부터 오천팔백구십이잖아요.
그렇지. 어, 음, 음, 구십, 음,
그래가지고 엑스씨 사십의 최상위 trim인 인스, 인스, 에, Inscription trim이 오천만 원이에요.
음, 그렇지.
네, 그리고
그 약간, 약간 비상감이 있어.
엑스씨 육십은 육천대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어, 어.
사실 그래서 엑스씨 사십이랑 엑스씨 육십의 고객들이 이쪽으로도 이제 좀 빠질 수도 있고, 왜냐면은 얘가 어쨌든 간에 에스유브이의 이런 장점도 소화를 하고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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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그래서 충분히 이런 크로스컨트리 라인업을 저희가 이제 십칠 년에는 크로스컨트리 브이구십, 올해는 브이육십을 이제 출시를 하면서 라인업을 좀 더 다양화시키면서 이제 고객들이 좀 더 선택할 수 있는 수요지가 좀 더 많아진 거죠, 볼보 브랜드 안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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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음. 브이사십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음, 그건 아직 미정이라 가지고 글로벌에서도 미정이라.
음, 그렇지.
네. 하반기에는 그래가지고 상반기에는 이거 이 모델 출시하고 하반기에는 저희가 에스 육십 출시를 앞두고 있거든요.
음, 음, 음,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데 저희가 십칠 년 구월에 엑스씨 육십 출시했고 이번에 이거 크로스컨트리 브이육십 했고 상반, 하반기에 이제 에스 육십 출시하면 육십 클러스터 라인업이 이제 완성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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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형 모델들은. 뭐 이게 스페인이라, 스페인이 아니라 스웨덴 해변에서 볼 수 있는 이제 driftwood라고 해요.
어,
네, driftwood라고 하는데 그 우드 소재를 활용해가지고 이제 마감 처리를 이렇게 다 한 거고, 얘가 이제 사실은 프로 모델에만 적용이 된 거고, 이런 driftwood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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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 다음에 일반 크로스컨트리 브이육십 모델은 그래도 천, 천연 뭐 우드 트림이 다 있긴 한데 살짝 이런 게 좀 다르긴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런 driftwood를 활용한 소재랑 그 다음에 저희 센터 fascia에서 항상 느낄 수 있는 이런 터치 스크린이랑 이것도 세로형이고, 그다음 네, 그다음에 이제 센터 콘솔 같은 것도 다 이제 이런 인테리어들이 스웨덴의 이런 가구를 한번 보시면은 집 안에 있는 가구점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볼보 차량들과 동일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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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 인치. 음,
비슷한 느낌을.
그렇지.
간결하고 깔끔하고 필요한 것들만 직관적으로 딱딱 잘 갖춰져 있고 그, 어, 그런 식의 이제 스칸디나비안의 라이프스타일 뭐 이런 culture를 좀 이제 많이 표현하는 인테리어고, 터치스크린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처음에 볼보가 다른 브랜드는 거의 가로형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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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세로형인 이유가 운전자가 더 편리할 수 있게 운전을 하면서 더 쉽게 쉽게 위아래로 이제 내리면서 딱딱 필요한 것만 누르고 할 수 있게 다이얼 버튼을 최소화시키면서.
음, 그렇지. 음, 음, 그렇지.
네,
또 터치감도 좋잖아. 이게 정전기식만 내는 게 아니라 이게 적외선식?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어, 그래서 이 터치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
터치감이 굉장히 잘 붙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살짝 보시면은 이 기울기가 이제 운전자 쪽으로 좀 더 기울어져 있을 거예요, 터치스크린이.
어. 아, 아, 그런가? 나, 아, 아, 그건 몰랐네.
그래서 네, 그래서 좀 더 운전자가 좀 더 보면서 운전을 하면서 더 편리하게 볼 수 있고, 이렇게 한 이유가 다 안전으로 이제 직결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은 네, 이렇게 직관적인 저희 센터 fascia 이 터치스크린을 사용하는 이유, 만든 이유가 물론 디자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이제 깔끔하고 좀 더 이쁜 그런 이유도 있지만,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함으로써 운전자가 좀 더 운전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러면 또 이제 사고 방지를 할 수 있고, 이게 모든 게 다 안전으로 다 넘어가는 이유죠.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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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전에는 절대로 타협을 할 수 없는 볼보의 그런 비전 이공이공과 네.
음. 그렇지. 이 볼보 하면, 볼보 하면 안전인데, 요즘 최근에 나온 차들을 보면, 볼보는 안전은 거의 다 평준화된 것 같고, 특히 요즘 볼보는, 어, 자- 이 차에 대한 안전, 탑승자의 안전까지 생각하지만, 지금은 이제 보행자의 안전까지 생각하는, 어, 그런 것까지 생각한다는 게 참 칭찬해 줄 만하지.
음, 보행자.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보행자 alert, alert 해주는 시스템 뭐 이런 것도 사실 옛날에 볼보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술 중에 하나기도 하고, 네.
음, 음, 그렇지. 이 안전벨트도 최초니까.
아까 그리고 일부러 한번 확, 예, 급정거도 한번 해보셨는데 꽉 조이는 그 느낌이 사실,
음, 음. 그렇지. 그냥, 어우, 순간 그냥 빡 조여주는 게, 어, 왜냐면 다른 차도 다 있어.
그쵸. 다른 차사 있는데 그거는 맞는 말인데,
어, <laughs> 뭐 최초로 개발했다는 거. 여기에 중심으로, 어, 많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는 거.
네.
거기 부분에서 칭찬할 만한 거지.
이거를 꾸준히 투자를 하면서 점점 이제 있는 기술들을 향상시키고, 세이프 볼보 본사 세이프티 센터에서도 항상 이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고 원인을 분석을 하고, 그 원인을 분석함에 따라 그 분석 결과에 따라 이제 사고가 날 수 있는 위험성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계속 추가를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엑스씨 육십 지난번에 저희가 출시한 엑스씨 육십 때도 뭐 oncoming mitigation이라든가 이런 기술들이 그때 추가된 것도, 새롭게 추가된 것도 그런 결, 노력의 산물이라고 할 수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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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차체가 일단 이전 모델에 비해서, 어, 좀 더 길어졌잖아.
네, 네네,
이 전 세대 모델보다. 아니, 궁금한 게 이게
네네,
어, V 시리즈라 그러면 이 차가 지금 사 세대? V 시리즈에서는 사 세대가 정도, 아, 오 세대가 사 세대 되는데, 천구백구십육 년, 구십칠 년에 그 브이칠십 처음 최초 나왔잖아.
음, 네네네.
근데 그 이후에 V 시리즈, 시리즈의 사 세대인가 되는데, 어, 인터페이스 기반으로 해서는 또 이 세대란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세대를 어떻게 정해야 되는 거야, 이제 이 차는?
이게 진짜 이게 어 깔, 저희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브이칠십 엑스씨가 이제 일 세대, 아까 말씀하신 일 세대 크로스컨트리라고 할 수 있는데 시초라고 그게 구십칠 년부터 이천 년 사이에 출시가 됐었고, 그다음에 이천 년에 이제 브이칠십 엑스씨 이 세대가 이제 나왔었고, 이천이 년에는 엑스씨 칠십으로 이제 모델명이 변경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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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엑스씨 칠십이 이제 삼 세대까지 갔고, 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생산량이 뭐 미국에서 굉장히 잘 팔릴 만큼 엄청난 인기 모델 중에 하나였는데, 당시 이제 그 볼보의 제품 포트폴리오 이제 전략 변화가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크로스컨트리 약자를 쓰던 엑스씨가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업으로 이제 편성이 되면서 엑스씨 칠십이 단종이 되면서 이제 어 엑스씨 칠십은 어쨌든 에스유브이는 아니었죠.
음, 음,
그때는 엑스씨 칠십이 이제 단종이 되면서 얘가 브이구십 크로스컨트리, 뭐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이런 크로스컨트리로 이제 파생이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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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파생이 됐지.
음. 그래서 아까 뭐 말씀하신 이런 새로운 그 스파 플랫폼 기반의 뭐, 아니, 아니죠. 그 이후에 이제 이전 세대 일 세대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가 있었고, 얘는 근데 지금 현, 지금 볼보 가지고 있는 인테리어든가 외관 디자인이라든가 그 디자인이 아니었고, 네, 완전 일 세대 그 옛날 다이얼로그식 그 일 세대였고, 걔 다음에 나온 게 이 모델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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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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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네네네.
그러면 걔 정확히 얘기하면 어, 브이육십으로서는 이 세대라고 봐야겠네, 그냥.
그렇죠. 이 세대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세대 브이육십이 그래도 제일 정확, 정확하지 않을까.
그냥 딱 어쨌든 얘는 크로스컨트리 라인, 라인업 중에서도 브이육십이 있고 브이구십이 있잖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브이구십과 브이구십은 그냥 별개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음, 음, 음.
네.
이 보면 볼수록 이뻐.
네.
뭔가 디자인 자체가 앞모습을 보더라도 약간 신사 같은 느낌?
음.
정돈되고, 정돈, 정돈된?
음. 음.
잘 다듬어진 신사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음. 저는 어- 좀 어떤 느낌을 들었냐면은 신사 같은 뭐 그런 느낌도 있지만 차 자체가 좀 약간 다이나믹한 느낌이 좀 있어요.
음, 음,
사실 육십 클러스터 모델들이 다 좀 다이나믹한, 볼보 모델 중에서는 다이나믹함을 표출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도 그런 외관 디자인이 특히 그런 성격을 좀 잘 살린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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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옆면이라든가 앞에 헤드 램프도 살짝 좀 튀어나온 게 있고, 그 다음에 그릴도 그렇고 크롬도 좀 더 스포티하게 좀 이렇게 디자인이 잘 돼가지고 신사의 느, 신사의 느낌도 있는데 좀 약간 멋쟁이 신사라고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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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숙한 신사라기보다는 네, 좀 다이내믹한 신사.
음, 음, 음,
네, 이게 표현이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음. 음. <laughs> 약간, 약간 날렵한 신사?
네, 날렵한 신사? 네, 이제 신사죠.
약간 좀 젊은, 젊은 느낌이 나. 차 자체가 젊은 느낌이야.
네, 그, 저 그런 말씀하시는 완전 신사 느낌은 사실 구십 시리즈가 좀 더 어울리죠.
어. 어, 구십 시리즈고.
네, 육십은 좀 더 다이내믹하고 좀 스포티한 느낌이 좀 더 있고.
음, 음. 활동적인 신사.
그렇죠.
어. 근데 이 차는 이거, 뭐, 핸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없나?
네. 얘는 없어요. 저희 볼보에서는 엑스씨 사십만 지금 이제 단점이라고 하시.
아하. 단점이네. 어, 찾았어. 이 차 지금 난 단점이 뭘까? 너무 장점이 많기 때문에 장점이 뭐가, 단점은 뭐가 있나?
네네.
참, 어, 찾았네. 찾았어, 진짜.
무선 충전이 없어, 없다는 거.
예, 고속 충전, 무선 충전 장치가 없습니다. 이 무조건 선 꽂아야 돼요.
아, 네, 선을 꽂으셔야 되고.
예.
꽂으시는 김에 이것도 물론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어, 어, 음,
다른 차에 다, 다른 모델도 다 있다 하는데, 꽂으시는, 꽂으시는 김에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어. 아, 있다. 어, 뭐 그것도 요즘은 그거는 다 있지.
그러면은 뭐, 네, 네.
다른 차도 다 있지.
다 있죠. 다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터치스크린이 세로형이잖아요.
음, 어,
이제 반을 딱 잘라서 나와요. 여기 밑에.
어, 어.
그럼 굉장히 잘 보여요. 진짜. 조작하기도 편하고, 네.
맞아. 지난번에 봤어. 근데 솔직히 나는 애플 카플레이나 이거 안드로이드 오토 꽂으면 스마트폰을 뭐 아무 작동을 못 하니까.
네. 아, 그건 그렇게, 네.
아, 이건, 이거는, 어, 필요, 필요가 없다.
운전하시면서 스마트폰 작동하시면 안 되죠.
잘못, 잘못, 그건 말은 그런데 이게 누구나 누구나 이거, 어, 안 그럴, 그럴 수가 없잖아.
<laughs> 그쵸. 밥, 네, 맞아요. 네. 네, 네.
예, 솔직히 이거는 있는 차를 타면서도 처음에 한번 테스트를 한 이후로부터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어.
아, 음, 음. 네. 아, 진짜요?
어, 이건 엔진 자체가 부드럽다는 생각도 드는데 약간 좀 이제 약간 반응 자체가 아, 좀 빠릿빠릿하다?
네네. 네.
이 터보가, 이, 아, 터보가 완전 적용된 차구나.
빠리빠리다.
터보가 느낌이 그냥 팍팍 와.
예. 그렇죠. 얘가 사 기통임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이제 T5 터보차저 가솔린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이제 어쨌든 이거 볼보에 항상 있는 drive 이 powertrain 그거고 굉장히 반응 속도가 빠르고 출력도 나쁘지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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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변속기는 다들 아시겠지만 팔 단 변속기인데, 예, 아이신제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팔, 팔 단. 네, 네.
그래서 아주 변속감이 부드러워요.
네, 네. 음.
예, 약간 효율성을 강조한 그런, 어, 변속 시스템입니다.
근데 얘도 뭐 다른 볼보 모델이 다 거의 팔 단, 네.
음, 다, 음, 볼보차 다 이제 팔 단 아이신제가 들어가 있지.
팔 단이요. 네, 맞아요. 네. 외관 얘기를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전 브이육십보다는 이제 전장이 백오십 밀리미터 늘어났어요.
음. 어, 백오십 밀리미터.
네.
어, 그치.
그리고 overhang이, 전면 overhang이 오히려 줄었어요.
줄어들고.
칠십일 밀리미터
그리고 휠베이스가 십 센티미터가 또 길어졌어.
늘어났죠. 네. 십 센티미터 길어났죠.
이게 휠베이스를 늘려야 진짜 실내 공간 활용성이 정말 좋은 거거든.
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가지고 앞뒤 모두 이제 내부의 공간이 저도 지금 굉장히 편하게 <laughs> 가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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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이제 엔진이 사기통이라 그러면, 어, 이게 전륜구동 베이스이기 때문에 가로 배치란 말이야.
네. 네.
세로 배치가 아니라.
맞아요.
이 가로 배치라서 이 앞부분 본넷을 좀 더 짧게 하고 이 다리를 넣을 수 있는 이 공간을, 공간 활용성을 더 넓게 할 수 있는 그런 엔진 배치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보다도 차를, 어, 이 상태 길이로 하되 보넷을 좀 조금 더 짧게 하고 공간 활용을 좀 더 크게 했으면 다 더 큰 실내 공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긴 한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하기야 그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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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충돌했을 경우에 이 안에 여유 공간이 있어야 안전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음.
그렇죠. 맞아요, 네. 이 전륜이 아니라 얘는 사륜구동.
뭐 적절하게 잘 만든, 음. 이 또 사륜구동이 이게 어디 거라더라?
전륜? 네. 하이덱스 거.
어, 하이덱스 건데,
하이덱스, 네. 그리고
근데 가속감은 이 변속기에 아주 부드러운 변속감도 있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아 정말 파워풀하게 나간다 이 느낌보다도 아주 이 차 수준의 적당한 힘으로 꾸준히 나가는 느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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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리고 어, 한 중고속 부분에서 약간 좀, 아, 조금, 조금만 더 힘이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 살짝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탈만한 <laughs> 어, 적당한 수준의 예, 출력 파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 적당한 수준이면은 굉장히 그래도 그 기준이 높은 거니까 적당한 수준이.
음. 아, 그치. 어, 어, 어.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차체가 다 이게 이제 알루미늄이 많이 들어갔잖아.
네.
이 무게가, 무게가 이게 몇, 몇, 천육백까지 가나?
음, 네, 맞아요. 네, 천팔백사십.
아, 천팔백사십.
네, 천팔백사십이요.
어, 그래도 알루미늄이라든가 이 무게 줄이기 위한 소재를 많이 사용했는데도 일 점 팔 톤을 좀 넘어가면 뭐 무거운 편이네. 그지?
그쵸.
승용치고는 무거운 편이네. 에스유브이, 하긴 뭐 에스유브이라고도 볼 수 있는 차인데, 에스유브이 치고는 가벼운데, 그러니까 승용과 <laughs> 에스유브이, 세단과 에스유브이 장점을 모두 갖추면서 그 중간 사이즈의 무게네.
네, 네. 그쵸, 그쵸. 그렇게 봐요.
어, 중간 무게네. 코너링! 한번. 오우, 쫙, 쫙 잡아주는 게 그냥 이렇게 이 사륜이니까 잡아주는 것도 있고, 이 무게 밸런스로서 잡아주는 것도 있고, 어, 복합적으로 잡아주는 그런 아, 코너링 성능을 보여줍니다.
오, 음. 밸런스가, 네, 맞아요. 음.
이 타이어도, 타이어 접지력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타이어 접촉
차에 대해서 아주 길게, 예, 느껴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나마 이제 v 육십, 크로스컨트리 브이육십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자세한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은 추후 다시 또 시승을 통해서, 예, 말씀드리고요.
총평이요.
음, 그냥 승용, 어, 말 그대로 지금까지 이 차가 가-, 갖고 있는 그 성능 그냥 그대로인 것 같아. 지금까지 마든 나왔던 던, 어, 승-, 세단과 에스유브이를 가루는, 아우르는 그런 승차감과 그다음에 활용도, 어, 그런 모든 부분에서 부족함이 없는, 어, 패밀리카로도 괜찮고, 뭐 스포츠카까지는 아니지만, 어, 재밌게 탈 수도 있게 만들어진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쵸. 네, 음, 음. 저는 그- 네. 저는 그래서 한마디를 드리자면은 이 차는 멀티플레이어다.
음. 음. 아, 멀티플레이어다.
네.
어, 괜찮네.
근데 전천후 이런 아까 말씀하신 이런 세단과 에스유브이 그리고 왜건의 이런 장점까지도 다 소화할 수 있는 저는 전천후 멀티플레이어, 뭐 축구로 따지자면 미드필더죠, 완전 다 할 수 있는 미드필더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어. 음. 음. 어. 어. 어.
네.
앞에 공 하나 달고 다녀야겠다. 축구공 하나 앞에 달고. <laughs> 예. 아, 전천후.
네.
어, 좋네.
네.
이 차는 미드필드입니다.
이- 근데 이게 잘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laughs>